우리는 미국이 아닙니다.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 하염없이 쓰다 보면은 결국 그냥 다 빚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적절히 어, 썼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법인세를 막 감면해주면은 뭐 다 좋아질 것처럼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고요. 외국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막, 막 넘어가도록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한국에 이제 기업 짓고 막 이런 정책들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어, 오늘 전달해드릴 주제는 올해도 또 사상 최대 세수 펑크가 날 예정이어서 간단하게 소식을 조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좀 세수가 비고 있고, 그리고 이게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조선에서 냈던 이제 기사인데 이게 올해 일월에 났었어요. 왜냐하면 작년에 이십삼 년 세수 펑크가 오십육조 사천억으로 어, 역대 최대다 이런 기사들이 한번 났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결손 규모가 정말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십삼 년 어, 세수의 부족은 어, 연간 국세 수입이 삼백사십사조인데 그 재작년 이십이 년이 삼백구십오조이기 때문에 오십일 점 구조 원 빠졌고요. 예산은 한 사백조 잡았는데 그거 대비로 오십육 점 사조 감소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감소한 부분을 쭉 보니까 결국 뭐였냐면은 법인세, 어, 법인세가 감소한 게 이십삼 점 이조 원이고 이십삼조고요. 그리고 주택의 양도세, 결국 집값 빠졌어. 집값이 빠져가지고 어, 부동산 시장 침체에 따라서 이제 한 십오조 정도 감소를 했다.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은 어, 삼십팔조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십육조 빠졌는데 삼십팔조가 저 두 개에서 빠진 거니까 법인세, 양도세. 양도세는 소득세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근로소득세는 늘었지만 어, 양도세가 빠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관련해서 기재부 보도자료를 보면은요, 기재부 보도자료를 쭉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빠졌는지 나오는데, 법인세랑 양도세도 빠졌는데 어, 아시다시피 종부세도 빠졌어요. 종부세도 그래서 원래 종부세 그렇게 중요한 세금이 아니었거든. 근데 어, 이십삼 년 종부세가 확 내려가서 일 점 팔조 원 내렸고 대부분 다 그 주택분 종부세에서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주택자산, 어, 경제의 나라에서는 주택자산에 대한 어, 과세는 사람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종부세를 이제 크게 낮춰줘가지고 일조 팔천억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내려간 거죠. 부가세가 내려간 거는 어, 경제가 조금 위축됐다고 생각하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십사 년도 네, 작년이 문제가 아니야. 그래서 사월 말, 어, 월간으로 기재부는 국세 수입 현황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보도자료를 내고 있는데요.
근데 보시면 이십사 년 삼월이니까 일 분기 누적 기준으로 봤을 때 삼월 당월에는 일단 이십육 점 구조 원인데 이것도 전년비, 전년 삼, 작년도 일단 거의 최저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작년보다도 더 낮아. 그래서 작년비 육조 빠져가지고 지금 현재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월 누계로는 팔십사 점 구조 원으로 전년 대비 이조 이천억 빠진 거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삼월 빠진 게 좀 훅 내려가니까 추세가 좀 심상치 않은 거죠. 그래서 삼월 실적을 발표했는데 보면은 작년보다 육조 원 빠졌고요. 그리고 보면은 왜 빠졌냐면 결국 법인세가 빠진 건데 이십사 년, 이십삼 년 실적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이십삼 년 실적에서 법인세 빠진 거가 지금 올해 국세로 또 잡히고 있으니까 결국은 어 이제 기업들이 좀 안 좋아져서 그렇다. 그리고 어떤 기업이 안 좋았냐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그 반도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대부분 삼성전자, 하이닉스 막 적자 이러면서 그 세금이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어 증여도 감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막 요즘 막 증여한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 상증세조차도 감소하고 있어가지고 영 점 삼조 원 빠졌고요. 그리고 기업들이 성과급을 줄였습니다. 성과급을 줄였고 연말정산 환급금 지급액은 또 증가했기 때문에 근로소득세가 감소를 해가지고 영 점 사조 원 정도 빠져서 전년비 보시면은 이제 육조 감소한 게 여기서 나오는 거고요. 어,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확실히 그 영업이익 감소폭이 되게 큰 거, 이런 거가 영향을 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작년, 근데 올해 어쨌든 법인세는 결국 작년 거니까 올해는 반도체가 좀 좋잖아요. 수출도 좋고 어, 실적도 하반기로 가면 흑자로 전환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도 내년에는 어, 기업에서 법인세가 조금 올라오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좀 괴로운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 그 페이스북 그 패치님이 계신데 그분이 자료 정리를 어, 하신 거가 있어서 제가 이제 인용을 했습니다. 어, 근데 보시면은 어, 국세 세수 진도율이 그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십 년 동안 이 밴드로 이렇게 갔는데 올해 보면 그 밴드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작년에도 사상 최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해는 이제 추계상으로 작년보다 더 망할 것 같다. 약간 이런 뉘앙스를 벌써부터 살짝 그 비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보다도 더 밑에 있고 앞으로 가면 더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올해 국세 진도율은 진짜 굉장히 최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조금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차트가 그걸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법인세 감소는 전자닉스 실적 빠져서 그렇고요. 부가세 감소는 경기활동이 안 좋아서 그렇고요. 그리고 소득세 감소는 양도소득세, 결국 주택 자산 가격이 하락을 해서 매매 거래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좀 빠진 거고요. 올해는 매매 거래량이 어, 삼월에 조금 올라왔잖아요. 근데 총선 이후에는 다시 거래량이 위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반기는 또 약간 불안 요인이 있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어, 정부 입장에서는 주택시장의 그 주택자산 가격을 좀 부양하는 정책으로 선회할 만한 어, 동기가 이런 데이터로 나온다고 그래서 일각에서 해석을 하는 것 같고요. 예, 거래 활성화를 촉진시키려는 그런 정책들을 쓰지 않겠냐, 어, 세수 감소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뭐 기승전 어쨌든 주택시장 부양해라 이런 논리로 조금 끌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는 또 반도체 경기가 좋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해 법인 세수는 안 좋지만 내년은 좋아질 건데, 어, 내년에 반도체 쪽은 좋아진다 하더라도 올해 하반기에 있을 또 피에프라든가 건설, 금융사 실적 마이너스로 내려가는 거가 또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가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공공기관들도 사실은 어, 여러 가지 자금 부족에 좀 허덕이고 있는데, 어, 제가 주택도시기금의 그 위원을 바로 얼마 전까지 했었고 이제 그 위원 일정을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보시면은 요즘 청약에서 돈들을 다 빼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삼십오조 원이나 주택기금에서 빠졌거든요. 이 기금들이, 그러니까 청약통장 들어온 예금들을 토대로 주택기금을 하고 주거복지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했는데, 그런 돈을 가지고 쓰겠다는 사람 진짜 많아요. 특히 국토부의 주택기금은 다들 무슨 뭐 보따리로 알고 있나 봐. 그래서 유명한 정치인들 보면 항상 주택기금 쓰겠다 맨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기금 여유 자금이 그래서 이 년 동안 상당히 여유로웠는데요. 사십구조였는데 너나 없이 갖다 쓰니까 어, 한 삼십오조 빠져가지고 십삼 점 구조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이걸 어디 쓰고 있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택기금은 청약저축 베이스로 시작을 하는 건데 저축이 너무 쭈그러들으니까, 그래서 요새는 그 신생아 그 청약 통장을 또 따로 만들어줬죠. 그래서 출생 청약 통장을 따로 만들어줘 금리도 많이 주고 하는 그런 걸 좀 따로 만들어줬는데, 이 기금들은 어디 쓰냐면은 신생아 특례대출 같은 거요. 그리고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연착륙을 지원하는 기금 프로그램들, 그리고 공공주택 공급 같은 거에 이제 많이 쓰고요. 가입자 수가 일단 어, 팔십오만 명 줄었고 이십일 년이랑 비교하면 백삼십삼만 명 감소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감액이 엄청나게 감소했습니다. 연합기사를 좀 더 말씀드리면은, 어, 올해부터 출산 이 년에 신생아 그 자녀를 둔 가구에 지원하는 주택기금은 도시기금에서 나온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아시겠지만 작년에 그 특례 보금자리론은 주택금융공사 기재부 돈으로 썼어요. 그래서 주택금융공사 자금으로 사십 조를 어, 시중은행 돈이랑 섞어서 썼는데, 올해는 이거를 국토부가 어 이제 그거 하지마, 국토부가 할 거야 이러면서 신생아 특례를 썼거든요. 아, 어쨌든 그래서 청약통장 감소세에 기금 하락이 눈에 보이는데도 여튼 국토부는 어, 실적을 내고 싶었던 거지 신생아 특례대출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에프도 이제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도 기금을 쓰고요. 다세대 다가구 오피스텔 건설 자금도 기금에서 지원하고요. 그 요즘은 서울시에서도 어, 국토부도 이런 저런 사업들을 얘기하는데 뉴 빌리지라 그래가지고 새로운 사업 형태를 만든 게 있는데, 이것도 이제 편의시설 국비로 짓겠다, 뭐 주택은 기금으로 빌려 짓고 이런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사라지고 있는 이제 그런 수준이 됐고요. 근데 사실 정부는 이렇게 일 년에 뭐 몇십 조 마이너스라 하더라도 뭐 당장의 문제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재정은 굉장히 건전한 편이에요. 정부 부채가 거의 없거든요. 이게 건전했던 거는 어, 가계하고 기업한테 부채를 지도록 하는 그런 경제 시스템을 돌렸기 때문이고, 아이엠에프조차도 정부는 어, 건전 재정 기조를 이어가려고 했었기 때문에 지금 정부 재정 기조는 어, 부채 비중이 낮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어, 부채의 그레이트 로테이션, 가계부채를 정부 부채로 흡수하도록 하는 그런 그레이트 로테이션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정부가 지금부터 국채를 어, 상당한 규모로 발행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저출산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으로 가고 나중에 경기가 좋아지면은 갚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한국은 지디피 중 기업 부채는 유사일의 최고 수준입니다. 아이엠에프도 지디피 백십 퍼센트대 났는데 지금 백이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기업들이 부채를 정말 많이 갖고 있는 상태예요. 두 번째는 가계부채는 어, 정점 찍고 내려와서 어쨌든 백일 퍼센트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 회계를 조금 바꿔서 한 삼 퍼센트 포인트 낮추긴 했지만 어쨌든 백 퍼센트 넘고, 이 두 양대 부분 민간 섹터의 그 지디피 대비 가-, 부채 비중이 높은 과정이고요. 이제 지금은 정부 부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도 부채 공화국이야. 그래서 어, 아직 우리나라가 미국 같은 나라는 아닌데 이제 부채 공화국으로 가고 있고 일 년에 막 오륙십 조씩 빵빵 줄어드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쓰는 데는 계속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보면은 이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근간에 어, 환율이 올라가는 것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방송, 우리 채널 보시는 분들한테 맨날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원화 자산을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 외화 자산으로 헤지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거에 삼분의 일 정도를 해외로 만들어 놓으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경쟁력 이제 향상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우리나라 뭐 정치권이나 어디를 보더라도 그냥 어디 잘 쌓여져 있는 돈들 그냥 잘 쓸 생각이나 하지 그걸 채워놓겠다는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어 뭐 종전에는 이제 소위 성장에 대한 그런 담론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성장 담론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 기업 레벨이랑 개인 레벨에서 각자 도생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잠재 성장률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런 저출산이나 지방소멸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개선하려는 노력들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국면에서는 일단 개인 레벨에서는 어 해외 자산을 통해 가지고 해외 표시 자산들을 취득하는 방식으로 헤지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다만 저는 인플루언서라고 생각하니까 우리 채널 통해 가지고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고 어, 국가나 정부가 이런 것들을 개혁하고 개선하는 방향으로 제 제도가 돌아갈 수 있었으면 하는 이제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미국이 아닙니다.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 하염없이 쓰다 보면은 결국 그냥 다 빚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적절히 어, 썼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법인세를 막 감면해주면은 뭐 다 좋아질 것처럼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고요. 외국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막, 막 넘어가도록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한국에 이제 기업 짓고 막 이런 정책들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방구석 유튜버 채부심, 채부심 백만 될 때까지 그냥 쭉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